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을 섬기는 공동체, 양육을 통하여 성도를 섬기는 공동체, 전도와 나눔과 돌봄을 통하여 세상을 섬기는 공동체, 섬김의 공동체 장유호산나교회입니다. 충성된 사자는 그를 보낸 이에게 마치 추수하는 날의 얼음 냉수 같아서 능히 그 주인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느니라. 잠언 25장 13절 말씀입니다. 잠언 말씀처럼 무더운 여름날의 얼음 냉수같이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충성된 성도가 되시길 소망합니다. 7월 10일 교회 소식을 시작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함으로 사는 자들입니다. 등록하길 원하시는 분은 3층 새가족실에서 담임 목사님을 만나시기 바랍니다. 오늘 새가족반은 1과를 진행합니다. 오늘 예배는 제자훈련연구소 대표이시며 대림교회 담임 목사님이신 김명호 목사님께서 말씀을 전해주시겠습니다. 1부 차량 운행 안내입니다. 주일 오전 7시 40분에 율현 주공아파트 12단지 입구에서 차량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오후 4시 30분에 3층 예배실에서 순장반 특강이 있습니다. 김명호 목사님께서 소그룹 리더의 질문법이라는 주제로 강의하십니다. 순장님들은 꼭 참석해 주세요. 청년부 여름 수련회가 7월 15일부터 16일까지 양산 배내골에서 다시 복음으로라는 주제로 진행됩니다. 중고등부 수련회는 7월 23일부터 24일까지 눈을 떠요라는 주제로 진행됩니다. 유치부 성경학교는 7월 23일부터 24일 주일까지 비교하지 않아요라는 주제로 진행됩니다. 여름에 진행되는 수련회와 성경학교에 성도님들의 많은 관심과 기도 부탁드립니다. 새가족으로 등록하신 성정순 성도님과 권혜영 성도님을 환영합니다. 성도의 좋은 교제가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교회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은혜의 주일 되시길 소망합니다.